짜잔, 짜잔, soy asmr. 아이고, 피곤하다. 안 졸려? 안 졸려? 야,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된다며. 난 너무 졸린데. 토닥토닥 해달라고? 아이고, 내가 또 한 토닥하지 또 내가. 나는 하루가 끝나고 이 이불 속에 폭 들어와서 이 이불 소리를 듣는 게 뭔가 엄청 힐링이 된다? 그냥 이 이불 소리만으로도 엄청 힐링이 돼. 잠이 올 것 같아. 하루가 너무 고단하나 봐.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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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화장 지우고 자야 되는데 또 귀찮아가지고 그냥 잠들겠다. 귀찮아. 너 재우고 가서 씻고 와야겠다.
내 침구는 다 우리 외할머니가 사다 주셔가지고 죄다 꾸문이야. <laughs> 근데 못 바꾸겠어. 그래도 우리 할머니가 손녀 생각해가지고 사주셔가지고 좋아. 할머니를 어렸을 때는 할머니네서 살았는데 크면서 자주 찾아뵙지도 못하고 할머니는 맨날 챙겨주시려고 하고 이상한 이불만 사오시고. 우리 할머니 보고 싶다. 할머니가 어렸을 때 자장자장 해주는 게 그렇게 좋았는데. 자장 자장 우리 통강아지 잘도 잔다 우리 통강아지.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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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왜 내가 졸리냐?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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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잔다 애기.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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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잔다 우리 애기. 눈에 뭐 들어간 것 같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노래 잘하지? <laughs> 음이 없어, 음이. 오늘부터 날씨가 풀려서 조금 선선하네. 그래도 너무 더웠어. 그치? 무슨 소리지? 들려? 나만 들리나? 얼른 화장 지워야 되는데 다 번졌어. 나는 혼자 있으면 잠을 못 자. 내가 이제 자취한 지 그래도 반년인가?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다. 근데 혼자 살면서 더 잠이 줄었어. 근데 제주도 가서 가족들이랑 다 같이 자니까 잠이 잘 와. 이게 그 옆에 가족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엄청 편해지나 봐. 되게 신기했어. 잠을 그렇게 못 자는데 내가 우리 집에만, 내 집에만 에어컨이 있었고 엄마네는 에어컨이 없었어. 그래서 이제 남동생이 필리핀에서 와서 엄마랑 남동생이랑 내 집에서 잤단 말이지. 그 전에는 잠을 새벽 5시, 6시, 7시 막 이렇게 잤는데 그날은 정각 12시에 잤어. 신기하지? 가족의 힘인가? 아이고 모르겠다. 아직도 잠이 안 와. 에이그, 그냥 커피 마시지 말라니까. 왜 커피를 마셨어? 근데 이 시간에 누가 밖에서 싸운다? 큰 소리로. 지금 3시야. 새벽 3시. 뭐가 그렇게 그들을 화나게 했는가? 내가 옛날 얘기해줄까? 옛날에 내가 필리핀 살 때 얘긴데 친구, 한국인 친구랑 어디 놀러 갔다 오는 길이었는데 나는 필리핀어를 조금 할 수 있거든. 조금이 아니지. 필리핀어를 할 수 있어. 근데 내 친구는 필리핀어를 못했어. 그래서 저기 멀리서 택시를 타고 집에 오는데 그때 시간이 12시인가 그랬었어.
이제 거기서 집까지 오는데 택시기사가 무전을 하는 거야. 이게 뭐야? 무전을 하는데 자꾸 내가 그날 되게 피곤했었어. 내 친구도 약간 피곤했었는지 제 눈이 약간 풀려 있었나 봐, 둘 다. 근데 이제 무전으로 막 우리가 가는 목적지를 알려주는 거야. 무전 너머 사람한테. 처음에는 이게 잘못 들었나 하고 듣다가 점점 무서워지는 거지. 근데 이제 무전 얘기를 살짝 엿들으니까 거기서 준비하고 있으라고 막 그러더라고. 그 앞에서 준비하고 있어. 얘네 약간 취한 것 같아. 이런 무전이었어. 근데 그거를 듣고 내가 너무 무서우니까 내 친구한테 한국어로 야, 쟤네 뭔가 수상하다고. 우리가 아는 척하지 말고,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이제 아는 척하면은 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아는 척하지 말고 내가 이 옆에 세워달라 그럴 테니까 바로 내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가다가 갑자기 여기 앞에서 세워주세요 하고 문을 열고 돈을 주고 바로 뛰었어. 그때 진짜 무서웠어. 친구도 겁나가지고 그때 바로 친구 아빠가 데리러 오셨지. 그때 내가 필리핀어를 못했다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 지금 생각해도 무섭다. 잡혀갔을지도 몰라. 필리핀 사람들한테. 먹이가 되었을라나. 그치만 좋은 필리핀 사람들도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내가 필리핀 친구들이 많잖아. 다 착해, 정도 많고. 보고 싶네. 슬슬 잠 온다고? 다행이다. 불 꺼줄까? 알았어.
잘 자. 내일 아침에 봐. 불 꺼줄게.